예, 내비 형님은 포터 또는 봉고차 일할 때, 예, 봉고 3, 포터 2 일할 때 이 트위터 카바를 바꿔서 작업합니다. 민자에다가 뚫어서 막 이렇게 막 그렇게 안 하고 딱 껴도 그냥 손들이 보면 작업할 때 아예 막 어색하지 않을까 이런데 내비 형님한테는 이렇게 해줘요. 그러니까 내비 형님이 이게 비싼 거야. 왜냐면 다 껴주니까. 딴 집은 싸. 야, 밖에다 그냥 뚫어서 껴버리니까. 심지어는 여기 뚫으면 이제 이게 두껍잖아요, 여러분. 이게 스피커가 이걸 뚫어버리면은 이게 안 맞을 수가 있잖아. 민자니까 이게 기본형은. 그럼 이제 뚫어서 끼면 이제 안 맞잖아. 그럼 이제 어떻게 한다? 문짝으로 뚫어버려. 편하지, 문짝 뚫으면은. 이병님 이렇게, 응? 순정틱하게 일을 하니까 이걸 껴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다가 싸제 걸 껴서 작업할 때 웬만하면 순정틱하게, 응? 뭐 싸제 거 티 안 나게 이렇게 합니다. 예. 거기다 또 뭐 안에다가도 작업을 할 때도 자작나무 또는 플라스틱 커버로 해주기 때문에 몹시 순정스럽지. 차량을 뭐 거의 손상을 시키질 않지. 오신 분은 또 와요. 내비 형님한테 오신 분들은 또 오더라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좀 아주 까칠하고 좀 비싼 것 같은데도 어딘가 모르게 매력이 있고. <laughs> 예, 또 뭐 여자분들 남자들한테 또 내비 형님의 사랑을 많이 받지. 이쁨 받지. 일을 잘하니까. 뭐 라면은 이게 제일 맛있다. 짜파게티 범벅이 제일 맛있다 이 세상에서. 멍청하게 일하지 말자. 응? 그 짱깨가 또 차를 막아놨네. 이씨. 어? 짱깨가 배달하는데 가게에다 막아놨어. 자, 뭐 됐고, 또 뭐, 저 포터 또는 봉고 스피커 작업할 때는 내비 형님한테 오세요. 응? 내비 형님이 잘하지, 작업은. 절대로 일 못한 데 가서 일하는 게 아니야. 돌았어? 일 못한 집 가서 일하냐? 응? 뚫을 데가 없어서 문짝을 확 뚫어버려? 그러니까 무식한 거야 그게. 물론 스피커가 크면은 어쩔 수 없다 치지만은. 응? 응? 애덤 사이즈 있으면은, 응? 무조건, 응? 내비 형님한테 오기 바란다.
스피커를 작업을 해보지만 깎지 마세요. 소리 잘 나오는 거로 작업해 드릴 테니까 깎지 말아요, 제발. 응? 그리고 남한테 마진 주는 거, 공임 주는 거 아깝다면은 안 오시는 게 나아. 그리고 중국제 카메라는 처묻지 마세요. 승질 나니까. 묻지마 스피커 이런 거 처묻지 마세요. 나 내병님 그런 거 안 파니까. 그 묻지마 스피커를 왜 물어볼까 나한테. 응? 스피커나 뭐나 장인 손길 장모 손길 간다고 해도, 응? 작업을 잘해야 소리 잘 나오는 건데, 응? 뭣도 모르고 마음만 앞선 놈들이 문제지. 절대로 기술 없는 놈한테는 일 맡기는 거 아니에요. 응? 저는 좀 시간이 걸리지만은 트위터를 일단 우선 저게 없다 그러면 이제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없잖아. 오늘 뭐 갔다가 이제 옛날처럼 막 10개 20개 갖다 놓을 수는 없잖아. 이렇게 막 일이 많은 게 아니니까. 그러면은 작업하다가도 평자에다 작업해놓고 우선 붙여놓고 임시로, 그 다음에 오라고 해. 일주일 뒤 오세요. 뭐 내일 모레 오세요. 이렇게 해갖고 준비한 다음에 바로 전화하지. 여유있게 일주일을 잡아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이에 구하는 거야. 파업만 안 하면 빨리 구하지. 시와카바를 빨리 구해서 일주일 동안 잡아놓으면은 내일 구했겠고 못 구하면 나는 황인데, 일주일 동안 구해줄게 하면 시간을 많이 잡아놓고 빨리 구해주는 거야. 그럼 이제 한 2, 3일 내로 구할 수 있지. 어쩔 때는 당일날 구하는 경우도 있어. 내 얘기는 양쪽, 응? 백밀러 카바, 백밀러 안쪽에 카바, 백밀러 카바라고 하는데, 백밀러 카바에다가 스피커 달려있는 거, 스피커를 달아주고 작업을 하고, NF 소나타도 마찬가지로 작업을 해주고 팔고, 스타렉스도 작업을 해주고 팔고, 이렇게 안에다가 심어서, 만약에 카바가 없다 그러면은 우선 대충 껴놔, 때려 껴놓고 다음 주에 와라 하고 다음 주에 와서 또 작업을 해줘요. 카바 얼마 안 하니까. 카바가 한 3만원 돈 해.
제발 모든 카바를 제발 반바고 지랄이고 안에 모든 걸 다 인터넷에서 살 수 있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 왜냐면 내가 원하는 게 빨리빨리 못 구하면 돌아버리니까. 여러분들 항상 뭐 스피드 작업은 내비 형님이 잘하지. 그게 잘하는 거야. 싸게 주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작업을 잘하는 게 잘하는 거라니까. 깔끔하게 해주는 게. 이상 내비 형님입니다.